사월 육일 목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백사십사 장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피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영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빌라도의 재판이 끝나고 이제 로마 군병들의 손에 예수님이 넘겨지게 되면서 십자가형이 본격적으로 진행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조롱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조롱은 이 군병들의 대관식 놀이로 시작됩니다. 십자가 위의 명패, 그리고 십자가 아래서의 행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의 비아냥거림, 좌우에 함께 매달린 죄수들의 모욕으로 그 조롱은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이때 예수님의 상황은 참혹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채찍질로 이 십자가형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로마 시대의 채찍은 그냥 가죽으로만 되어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쇠나 짐승의 뼈를 날카롭게 달아낸 채찍으로 이 채찍은 너무도 끔찍하고 잔인한 형벌이었습니다. 그러나 마태는 그 채찍의 잔인함과 잔혹함을 자세히 묘사하지 않고 곧바로 예수님이 당하신 조롱으로 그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앞서서 당신이 당하실 이 고통 수난에 대하여 세 차례 예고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자신을 넘겨주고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넘겨지시고 또 채찍질 당하셨습니다. 이제 조롱당하신 후에 십자가에 마침내 못 박히시게 될 것입니다. 이때에 독특한 표현이 등장합니다. 총독의 군병, 다시 말해 이 총독의 수비대가 온 군대를 다 모으고 예수님을 조롱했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아마도 여기서 온 군대는 로마의 모든 군대가 아니라 이 형을 집행하는 담당했던 군사들 모두를 불러 모았던 것으로, 그렇게 뜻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많은 병사들을 모으고 예수님께서 로마의 손에 철저히 조롱당하였음을 보여주는 표현이 이 온 군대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아마도 이 군사들에게는 예수님은 일반 죄수들과는 매우 다른 상당히 흥미로운 인물이었을 것이고 그들의 입장에서는 조롱할 만한 상대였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군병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조롱을 합니다. 먼저 왕놀이를 합니다. 왕의 옷을 입히고 왕의 관을 씌우고 왕을 향한 인사를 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왕에게 했던 모든 것들을 조롱하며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은 예수님을 조롱하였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것은 정말로 사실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왕 되심은 이후에 실제로 일어나게 됩니다. 이 십자가의 고통과 멸시를 지나서 부활의 영광이 찾아오게 될 때에 예수님은 병사들이 조롱한 듯한 말, 병사들이 조롱하며 했던 그 행동들, 그것 그대로 왕이 되실 것입니다. 유대인만의 왕이 아니라 선량한 사람들만의 왕이 아니라 온 세상의 왕이 될 것입니다. 이 십자가의 고난을 모두 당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이 이십칠 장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독특한 인물이 한 사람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구레네 시몬이라는 인물입니다. 유월절 순례자였던 이 사람에게 예수님은 그저 구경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어주는 그러한 사람으로 강제로 동원되었습니다. 그가 한 행동은 강제로 동원되어 어쩔 수 없이 하게 된 일이지만 그러한 그를 통해 제자의 삶을 나타낸 최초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나의 제자가 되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야 한다라고 하신 그 말씀, 그 모습을 이 시몬이 최초로 보여주게 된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모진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단순한 육체적인 고난을 넘어서 정신적인 모멸과 모욕감을 느낄 수 있는 조롱도 함께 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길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 길을 참아내시고 끝까지 걸어가신 것입니다. 이 귀한 사랑을 받은 우리, 이 귀한 구원을 받은 우리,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우리의 가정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고난과 고통에 따른다 할지라도 주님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 또한 따라 걸으며 우리의 가정 또한 함께 따라 걸어가는 제자의 삶의 모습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쏟으신 그 물과 피를 감사하며 기억하며 주님을 따라 걷는 삶이 우리 가정 가운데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 귀한 삶을 살아가는 복된 우리 가정, 제자가 되어지는 우리 가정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